암 환자가 설탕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좀 내용을 가져왔는데, 사람은 당분에 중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단 것을 먹잖아요. 그럼 계속해서 단 것이 먹게 돼요. 혈압, 설탕이 문제일까요? 소금이 문제일까요? 일반적으로 소금이 문제라고 알고 있어요. 소금보다 설탕이 훨씬 더 문제예요. 설탕을 끊고 소금을 먹는 사람은 혈압이 낮는데, 소금을 끊고 설탕을 먹는 사람은 절대 혈압이 안 나와요. 이게 정말입니다. 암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암 환자가 설탕을 계속 먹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 네. 설탕은 세포의 문제를 일으켜요. 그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여러분 갖고 있는 면역 체계를 혼돈을 줘요. 그리고 설탕은 뇌세포의 문제를 일으키고 소화기관을 망가뜨려요. 그래서 설탕을 먹게 되면 암이 커진다. 네, 설탕을 먹으면 암이 낫지 않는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특히 설탕 섭취와 암. 네, 왜냐하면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이 설탕 자체가 아주 큰 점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점성 자체가 우리 세포의 산소 공급을 차단시키고요. 설탕 섭취를 했을 때 마치 포화지방을 섭취한 것과 똑같은 결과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방간이 생길 수 있어요. 설탕 섭취를 하면 내가 지방을 섭취한다 라고 생각하신 것과 거의 흡사합니다. 거기에 암세포는 그 빠르게 들어온 당의 변화를 통해서 먹이로 삼는다고요. 꿀 같은 경우는 정량만 지켜주면 암의 먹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설탕과 면역계의 관계를 봤더니 설탕을 섭취했을 때 백혈구의 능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쭉 내려보시면 찻숟갈로 24개를 이렇게 보면 파괴된 세균의 수가 있습니다. 쭉 설탕을 섭취했을 때 백혈구의 능력이 굉장히 파괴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백혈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저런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설탕을 한 숟갈 먹을수록 백혈구의 능력이 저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백혈구의 능력이. 그리고 그 문제로 인해서 암이 자라거나 치료가 안 되거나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보면 설탕과 면역계 문제에서 당분 섭취와 암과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가져온 자료가 있는데, 이 네덜란드 국립공중보건환경방어연구소에서 4년간 연구한 데이터예요. 여기 보면 담관암 111명에 대한 480건의 조절을 이제 비교한 결과 당분 섭취와 암의 위험이 암 환자에게 배 이상 차이 난다. 배 이상 차이 난다는 심각한 연구 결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유럽, 북미, 일본 등 21개 국가에서 임상 연구에서 당분 섭취가 특히 나이 든 여성분들에게는, 뭐 암 환자 모두에게도 다 맞지만 나이 든 여성분들에게는 유방암을 일으키는 강력한 위험 요인이라고 밝혀냈어요.
유방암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암이 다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암세포가 무슨 소비가 많다고요? 설탕 소비, 당분 소비가 정말 많습니다. 암세포는 그것을 소비시켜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라납니다. 근데 이 독일 생화학자 바르부르크, 노벨 의학상을 수상한 사람인데 이 암세포의 신진대사가 포도당 소비가 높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설탕을 막 요구합니다. 좋지 않은 결과예요. 당분이 막 당긴다는 거, 당분을 많이 먹는다는 거 절대 좋지 않기 때문에 당분을 줄이시고, 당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충분히 물을 마시고 운동을 하셔야 되고 호르몬에 대한 이상 반응을 억제시켜 주셔야 돼요. 그리고 소금이 부족한 부분을 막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당이 과하면 암 억제 단백질의 변형이 일어납니다. 유전자가 바뀌면서 암을 억제할 수 있는 기능이 사라져요. 탄산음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즐겨 드셔왔던 주스들, 네, 이런 주스들도 탄산음료 주스 매일 100ml를 마시면 유방암 발생 위험 22% 증가. 유방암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암이 다 그래요. 당분 주의하셔야 되겠죠. 특히 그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먹지 않는 것으로 원칙으로 하셔야 되고, 꿀은 이제 정량을 지켜주시면 돼요. 근데 설탕은 조금이라도 안 드시는 것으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설탕을 먹는 순간 면역력이 뚝 떨어지거든요. 혈당의 문제뿐만 아니라 암 환자에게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시중에서 보면 설탕이 안 들어간 게 없어요. 뒤에 보면 설탕 다 들어갑니다. 음료수, 껌, 사탕 뭐 있잖아요. 정말 많잖아요. 과자류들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충분히 개선하셔서 더 건강하게, 오늘 뭐 직접적인 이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나가서 호두과자 하나 드실 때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간 거 아시죠? 네, 빵집에서 쿠키 하나 드실 때 나는 설탕 별로 안 먹어 하지만 한국 사람 설탕 소비율이 1년에 20kg가 넘는다고요. 30kg. 정말 많이 먹어요, 우리도. 문제는 내가 설탕을 먹고 있다는 자각을 하지 않습니다. 흰 설탕만 퍼서 먹어야 뭐 먹는다고 생각하죠. 빵도 먹고 과자도 먹고 음료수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이거 설탕 먹는다고 생각 별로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과일 한 쪽 먹을 때는 아, 이거 당분 괜찮나? 아니면 꿀 한 숟갈 먹을 때 뭐 암 안 커져? 하면서도 나가서 주스 먹고 다 마시거든요. 생과일 주스 먹을 때 거기에 들어가는 과당이라든지 올리고당이라든지 또 뭐가 있죠? 그거 생과일 주스에 들어가는 거? 액상과당 이런 것들 엄청나거든요. 당도가. 여러분 시중에서 사 먹는 거 당도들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음료수 같은 거. 그거 그냥 당분만 있으면요 토해서 못 먹어요. 너무 달아서. 그리고 쿠키나 이런 거 만들어질 때 보면 설탕만 밀가루만이에요. 그 정도 많이 넣어서 만들어진 것들을 먹으면서도 난 설탕을 별로 안 먹는다, 꿀을 먹을 땐 암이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꿀 한 숟갈로, 꿀 두 숟갈로 쿠키 만들어봐야 맛도 없어요. 달지도 않아요. 그런 머핀 같은 거 전혀 안 달거든요. 설탕이 이만큼 들어가야 돼요. 좋은 건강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몸을 더 관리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